안녕 친구들, 만나서 반가워요. 오늘의 공과 진행을 맡은 삼 학년 육 반 송진호 선생님입니다. 육 반 친구들 잘 보고 있지? 소년부 오 학년, 육 학년 친구들도 만나서 반가워요. 자, 친구들 예배 잘 드리고 왔죠? 지금부터 공과를 시작할 건데요. 선생님이 기도를 하고 시작할게요. 자, 선생님이랑 했던 친구들은 어떻게 하는지 다 알지? 기도할 때 손을 모으고 두 눈을 감고 기도하는 거예요. 그럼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나라를 바로 세우기 위한 복의 통로로서 우리가 맡은 역할이 무엇인지 깨닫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그럼 우리 요절 chant 영상을 보며 암송해 보도록 할게요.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창세기 십이 장 삼 절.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창세기 십이 장 삼 절.
자, 모두 다 말씀을 외웠나요? 함께 외워봅시다. 시작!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창세기 십이 장 삼 절 말씀. 아멘. 모두 잘했어요. 자, 친구들, 한 주간 지난 시간에 결심하고 계획한 대로 하나님을 돌아보며 하나님을 주인으로 인정하며 살았나요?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 앞에서 자신을 높이고 주인처럼 살지 않기를 바라요. 오늘 우리는 바벨탑 사건으로 흩어진 사람들 중에서 하나님께서 누구를 택하여 어떤 은혜를 베풀어 주셨는지 배울 거예요. 이제 함께 공과활동을 통해 배워봅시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을 복의 통로로 삼으셨어요. 그리고 모든 사람이 복을 받을 수 있는 약속의 말씀을 주셨어요. 우리는 복의 통로로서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자, 함께 알아봅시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 나라를 향한 놀라운 계획을 가지고 계세요. 이것을 이루시기 위해 흩어진 사람들 중에서 아브라함을 선택하셨어요. 아브라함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새 이름을 주시기 전의 이름이에요. 아브람에서 아브라함으로 바뀐 거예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어떤 약속을 주셨을까요? 함께 이 말씀을 읽어볼까요? 시작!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해 주셨어요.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너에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너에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자, 친구들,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 어떤 약속을 주셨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보여주시는 땅으로 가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아브라함에게 이런 약속을 하셨어요. 너는 복이 된다. 너는 큰 민족이 된다. 모든 민족이 너로 인해 복을 얻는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통해 모든 사람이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는 복을 받게 하셨어요. 자, 그러면은 지금부터 스티커가 필요한데요. 교재 뒤쪽에 있는 스티커 부록을 모두 미리 꺼내주세요.
여기 사다리를 보면은 아브라함에게 주신 약속의 말씀들이 있어요. 아닌 말씀들도 있는데 여기에서 아브라함에게 주신 약속의 말씀이라고 생각하는 단어에 동그라미 표를 해보세요. 무엇이 있을까요? 첫째, 땅을 보여주시겠다고 하셨어요. 둘째, 큰 민족을 이루게 해주겠다고 하셨어요. 셋째, 복이 되게 해주시겠다고 하셨어요. 이 세 가지 약속은 앞으로 있을 엄청난 일들에 대한 약속이에요. 이 약속이 어떤 의미가 있는지, 어떻게 이루어졌는지 사다리 타기를 하며 알아봅시다. 이제 아까 꺼낸 사다리 스티커를 여기 빈 곳에 한번 붙여봅시다. 모두 잘, 다 잘 붙였죠? 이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어떤 약속을 주셨는지, 그리고 하나님의 약속이 어떻게 이루어졌는지 사다리를 타고 내려가 봅시다. 시작! 자, 선생님은 다 했는데 여러분들 다 했나요? 선생님이 스티커를 살짝 이상하게 붙여서 이상한데 그래도 정답을 향해 모두 잘 내려갔습니다. 자, 이제 함께 정답을 알아볼까요? 아브라함은 예수님으로 이어지게 되고 보여줄 땅은 약속의 땅으로 이어집니다. 큰 민족은 교회로 이어지고 복은 하나님의 구원 계획으로 이어져요. 하나님께서는 약속의 말씀을 믿고 순종한 아브라함을 통해 모든 사람이 복을 받을 수 있는 약속을 주신 분이에요. 이 사실을 기억하며 다음 활동을 통해 복의 통로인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생각해 보도록 할게요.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을 복의 통로로 부르셨어요. 또한 우리도 아브라함처럼 복의 통로가 되기를 원하세요. 아브라함에게 하신 창세기 십이 장 이 절에서 삼 절 말씀에 여러분들의 이름을 넣어 큰 소리로 말씀을 읽어볼 거예요. 자, 우선 한 번씩 자기 이름을 써봅시다.
자, 모두 이름 다 잘 썼죠? 그럼 한번 읽어볼까요? 내가 진노로 큰 민족을 이루고 진노에게 복을 주어 진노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진노는 복이 될지라. 진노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진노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진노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어때요? 자기 이름을 불러보니까 조금 어색하죠? 하지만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를 부르셨어요. 그렇게 모두 믿을 수 있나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셨던 것처럼 지금도 우리를 부르시고 계셔서 하나님 나라를 계속해서 이루어가고 계세요. 바로 한 사람 한 사람이 복의 통로이기 때문이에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말씀을 생각하며 축복의 통로 지도를 만들어 볼 거예요. 특별히 축복의 말을 적어 볼 텐데 먼저 가운데 빈칸에 자신의 이름을 써주세요. 저, 선생님 이름을 한번 써볼게요. 그럼 이제 내가 축복의 통로로서 각 항목에서 내가 할 수 있는 축복의 말을 써볼 거예요. 교회에서, 학교에서, 에스엔에스에서, 가정에서 우리가 축복의 말들을 할 수 있는 무엇이 있을지 한번 생각해 봅시다. 자, 모두 잘 썼나요? 자, 선생님도 이렇게 모두 다 써봤는데 우리 친구들도 모두 잘 썼나요? 잘했어요. 우리가 속한 모든 곳에서 우리는 축복의 통로답게 축복의 말로 하나님 나라를 아름답게 세워나가야 해요. 우리 모두 적은 축복의 말을 한 주간 꼭 실천하며 살아가기를 바랄게요.
친구들, 예배드리고 공과까지 하느라 모두 수고 많았어요. 이제 선생님이 기도하고 마치도록 할게요. 기도손하고 두 눈을 감고 선생님이 이제 기도하고 마칠게요. 하나님, 아브라함을 복의 통로로 삼으셔서 많은 사람이 복을 받게 하신 것처럼 저도 복의 통로가 되도록 힘과 지혜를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